갈라디아서 2장 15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 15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는 본디 유대 사람이요 이방인 출신의 죄인이 아닙니다. 그러나 사람이 율법을 행하는 행위로 의롭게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것임을 알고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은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율법을 행하는 행위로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의롭다고 하심을 받고자 했던 것입니다. 율법을 행하는 행위로는 아무도 의롭게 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다고 하심을 받으려고 하다가 우리가 죄인으로 드러난다면 그리스도는 우리로 하여금 죄를 짓게 하시는 분이라는 말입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내가 헐어버린 것을 다시 세우면 나는 나 스스로를 범법자로 만드는 것입니다. 나는 율법과의 관계에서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죽어버렸습니다. 그것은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살려고 하는 것입니다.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이제 살고 있는 것은 내가 아닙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살고 계십니다. 내가 지금 육신 안에서 살고 있는 삶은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게 하지 않습니다. 의롭다고 하여 주시는 것이 율법으로 되는 것이라면 그리스도께서는 헛되이 죽으신 것이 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인 갈라디아서 2장에서는 세 가지의 내용이 나옵니다. 지금 저희가 읽은 내용이 세 번째의 내용이었고요. 첫 번째는 예루살렘에서 있었던 회의에서 어떤 일이 있었나를 얘기합니다. 두 번째로는 베드로가 사람의 눈치를 보느라고 복음의 진리를 외면하고 외식하여 바울이 베드로를 나무랐던 내용이 나옵니다. 세 번째가 오늘 읽었던 본문인데 그리스도인이 의롭게 되는 방법이 무엇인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바울은 자신이 없는 동안 자신이 가르친 것과 다른 복음을 받아들인 갈라디아 교회에 놀라면서 사도로서의 정당성과 본인이 처음 전했던 십자가에 달린 메시아 복음을 다시 설명하고 있는데요. 왜 이런 설명이 필요한 건가? 조금 멀리 가서 복음이 어떻게 전파되기 시작했는지를 살펴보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이후에 제자들을 통하여서 예수가 그리스도시다, 예수가 메시아시다라는 복음이 전파되기 시작했는데요.
베드로를 비롯한 예수의 제자들을 통해서 할례받은 자들, 즉 유대인에게 복음이 전파되었다면 할례받지 않은 자들, 곧 이방인에게는 바울을 통하여서 복음이 전파되었습니다. 바울은 전도여행을 통하여서 고린도, 갈라디아, 에베소 등 수많은 이방 지역에 복음을 전하게 되는데, 근데 이렇게 배경이 다른 사람들한테 복음을 전하고 또 그들이 받아들이다 보니까 그들이 받아들이는 방법에 차이가 있었던 거예요. 근데 오늘 말씀에서는 이방인들이 아니라 오히려 유대인들이 이 복음을 잘못 받아들인 것을 보게 되는데요. 무슨 얘기냐 하면 유대인들은 토라가 명한 관습, 즉 할례, 유대 음식법, 안식일들을 지킴으로써 자기들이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되고 이방 민족과 구별이 된다고 믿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유대인 그리스도인들 중에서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받아들인 이방 사람들도 진정한 하나님의 가족이 되려면 토라를 지켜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열심히 충만했던 사람들이 갈라디아까지 가서 바울을 깎아내리면서 이방인도 할례를 받아야 된다라고 했던 것입니다. 바울이 가르쳤지만 바울이 가르친 거 그거 틀린 거야. 니네도 할례를 받아야 돼 라고 한 겁니다. 충격적인 것은 바울에게 배웠던 이 갈라디아 교인들이 이것들을 바울에게 확인해 보지도 않고 물어보지도 않고 이 말에 홀라당 넘어가 버렸다는 것인데요. 그것에 바울의 충격을 받고 1장 6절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6절, 여러분을 그리스도의 은혜 안으로 불러주신 분에게서 여러분이 그렇게도 빨리 떠나 다른 복음으로 넘어가는 데는 나는 놀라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런 배경의 상황에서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를 바로 잡기 위해서 이 편지를 쓰게 된 것입니다. 갈라디아서는 총 6장, 6장으로 되어 있는데요. 3장과 4장에서는 율법과 복음의 네 가지 측면에 대해서 논증을 하고 5장과 6장에서는 복음과 삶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그 중에서 어제 오늘 우리가 살펴보는 이 갈라디아서 1장과 2장에서는 십자가에 달리신 메시아 복음에 대해서 다시 설명을 하면서 자신의 복음과 사도로서의 권위를 변증하고 있습니다. 1장에서는 바울이 사도가 된 내력을 설명했다면 이제 2장에 이르러서는 자신이 전한 복음이 틀린 것이 아니라 나만의 생각이 아니라 이미 예루살렘 회의에서 공인되었다라는 사실을 먼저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사도행전 15장에도 나와 있는데요. 그때도 이 갈라디아 상황과 비슷한 얘기가 이미 있었습니다.
예루살렘 회의 때 유대에서 온 바리새인이었다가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들이 이방 사람들에게도 할례를 행하고 모세의 율법을 지키도록 명해야 한다라고 주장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도 바울은 율법을 지키는 것으로가 아니라 믿음으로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 얻는다는 것을 선포하고 결국은 예루살렘 회의에서 그것이 맞다라고 정리를 했던 것입니다. 오늘의 2장 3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와 함께 있는 디도는 그리스 사람이지만 할례를 강요받지 않았습니다 라고 말하면서 다시 이 상황을 정리하고 있는 거예요. 할례를 받아야 구원받는 것이 아니다. 율법을 지켜야 구원받는 것이 아니다 라고 말하면서 갈라디아 교회에 몰래 들어와서 성도들을 율법의 종으로 만들려고 했던 율법주의자들의 다른 복음을 따르지 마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도 안 그런 것 같지만 이 율법과 은혜의 경계를 타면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에게도 저마다의 의가 있는 것 같아요. 각자마다 해석하는 조금 다른 저마다의 복음이 있습니다. 내가 복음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죠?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 자라고 누구를 통해 배웠느냐, 그리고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해석했느냐에 따라서 자기만의 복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의와 저마다의 복음에 따라 교회를 판단하고 신앙생활을 판단하고 이것이 옳다, 이것이 그르다, 우리가 칼을 들어서 그것을 재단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은 저도 들은 풍월이 많아서 이렇게 설교문을 쓰지 않고 말을 하라고 하면 이것저것 할 수 있는 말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들은 풍월과 제 나름의 생각으로 설교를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들은 풍월들이 원래는, 그리고 원래 알던 지식들이 어디서 온 건지, 어디서 배운 건지, 성경 어디에 있는 건지, 근거는 무엇인지를 찾아보고 확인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알았던 것이 잘못된 것을 발견하기도 하고요. 또 근거를 찾지 못해서 쓰지 않는 내용들도 생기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이 들으시기에는 그냥 당연한 내용 같은 얘기를 제가 하더라도, 그리고 그렇게 길지 않는 설교를 하는데도 참 준비하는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럼에도 제가 설교를 하는 내용 중에 제가 미처 알지 못하거나 충분히 알지 못해서 잘못 알고 말하는 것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설교하는 자리가 늘 어렵고 두렵고 또 떨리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제 설교를 들으시다가 제가 혹시 잘못된 것이 있다면 틀리면 틀렸다고 개인적으로 말씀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틀린 것을 여러분이 너무 여러 사람과 나누면서 아, 황 목사 그 말 틀렸어 라고 전파를 하시다 보면 사실은 별로 유익하지가 않습니다. 저에게 개인적으로 알려주시면 제가 다른 설교라든지 혹은 전체 이메일을 통해서 제가 틀린 부분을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또 한 가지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저나 다른 목사님들의 설교를 들으실 때 저게 맞나 틀리나 이렇게 의심의 눈초리로 대하지 마시라는 것입니다. 제가 분명히 믿는 것은 이렇게 부족한 모습의 저이지만 하나님은 분명히 저를 통해서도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시고 또 그 뜻을 이루어 가신다는 것을 믿습니다. 맞나 틀리나에 집중하지 마시고 오늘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시려는 말씀이 무엇인가 거기에 집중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도 더 열심히 공부하고 묵상하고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들은 풍월과 내 경험과 생각으로 해석되어진 여러 복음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으로 자기 스스로를 정죄하기도 하고요, 남을 비판하기도 하고 또 교회에서 하는 많은 일들을 판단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나오는 말씀의 기준이 아니라 들은 풍월과 해왔던 경험과 검증되지 않은 배움으로 말입니다. 오늘 2장에서 나오는 이 내가 복음은 바로 할례를 받아야 된다라는 내용이었지요. 하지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은 자신도 원래는 율법을 지킴으로 구원을 이루려고 했지만 그렇지 않다는 것을 깨달았다라고 말합니다. 16절 말씀, 그러나 사람이 율법을 행하는 행위로 의롭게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것임을 알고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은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율법을 행하는 행위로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의롭다고 하심을 받고자 했던 것입니다. 율법을 행하는 행위로는 아무도 의롭게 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들의 삶이 지는 의미를 매우 장엄하게 묘사합니다. 그 삶은 바로 죽음과 삶이 교차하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말하는 그 삶은 율법에 대해서는 죽은 삶이요, 하나님을 향해서는 사는 삶입니다. 19절 말씀, 나는 율법과의 관계에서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죽어버렸습니다. 그것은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살려고 하는 것입니다. 율법에 대해서는 죽었다고 말합니다. 그것은 더 이상 율법을 강요받지 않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율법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해 살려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율법을 위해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율법을 지키는 것으로 믿음 생활을 잘하고 있다는 생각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는 이유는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살기 위해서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 유명한 말씀을 남깁니다. 20절 말씀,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이제 살고 있는 것은 내가 아니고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살고 계시는 것입니다. 내가 육신 안에서 살고 있는 삶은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의로운 행동을 통하여 구원을 얻으려고 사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미 구원을 받고 그것에 감사하여 그 반응으로 의롭게 살아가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 순서가 혼동되어서 때로는 우리가 의로운 삶이 조건인 것처럼 생각하게 됩니다. 때로는 그것이 종교의 모습으로, 도덕적인 모습으로 의가 나타나서 그 행위를 가지고 정죄하고는 합니다. 하지만 이런 것들로는 그 누구도 완전한 선과 의를 이룰 수 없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직 한 분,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만이 완전한 의를 이루셨고 죄 없이 우리를 위해 죽으셨습니다. 우리는 그분을 나의 구주, 나의 주님으로 인정하고 우리의 삶을 드리는 믿음을 통해서만 의롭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잊지 말고 날마다 구원의 감격 속에, 감사 속에 살아가게 된다면 의로운 행위들은 조건이 아니라 결과가 되어서 우리의 삶에 아름답게 나타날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조건 다는 것을 멈춥시다. 판단하는 것을 멈춥시다. 내 생각대로 해야 한다고 강요하는 것을 멈춥시다. 그리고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임을 기억하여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해 죽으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이 충만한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실 때에 우리가 의로운 행위로 또 어떠한 조건으로 구원의 기쁨을 찾으려고 하지 말고, 그리고 그렇다고 강요하지도 말고, 먼저 예수님과의 온전한 관계가 회복되어서 구원의 기쁨과 감사가 근원이 되어 의롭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기도할 때에 우리 교회 아픈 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병마와 투병하는 분들이 있고, 또 회복 중인 분들이 있고, 또 여러 가지 중대한 결정을 해야 하는 기로에 놓이신 분들이 있습니다. 결과도 중요하고 결정도 중요하겠지만 병 낫는 것과 동시에 예수님과의 관계가 그분들과 먼저 온전히 세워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합시다. 나아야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이 아닙니다. 나아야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미 영광 받으시기 합당하시고 우리는 이미 감사할 것을 다 받았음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병을 치료해 주시도록, 그리고 그 믿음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기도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시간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 가운데 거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오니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믿음 생활 가운데 우리의 생각대로 또 우리의 뜻대로 우리가 어디선가 들은 것들로 우리의 믿음을 판단하고 또 결정짓고 나아갔던 부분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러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외에는 어떤 것도 조건이 될 수 없음을 기억하며 나 자신을 정죄하거나 남을 정죄하거나 어떤 조건을 붙이어서 우리가 구원을 이루려 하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참된 믿음을 아버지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받은 구원에 감사와 감격이 넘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 넘치는 것으로 아버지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의로운 삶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붙잡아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시간 교회 많은 아픈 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병마와 투병하고 있는 아버지 성도들과 함께 하시어서 아버지 하나님 그곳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제 회복하고 있는 성도들과 함께 하여 주시어서 속히 회복하게 하시고 낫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치료의 광선을 아버지 비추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많은 결정의 기로에 놓인 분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어떤 선택이 되었든 아버지 하나님의 온전한 인도하심이 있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 결정에 앞서 아버지 하나님과의 관계가 올바로 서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인도하심으로 모든 일들을 잘 감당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고 감사 올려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어디서 들었는지 모르는 것들, 그리고 잘 들었지만 또 나의 배경과 나의 해석의 다름으로 인하여서 다르게 해석되어지는 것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가 다시 한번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께만 있음을 기억하며 어떤 조건도 붙지 않는 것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먼저 구원의 감사와 감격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어떤 조건으로 우리가 구원의 기쁨을 찾으려 하지 않고 이미 받은 구원에 대한 기쁨과 감사로 우리의 삶이 의롭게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교회에 많은 병자들이 있습니다. 아픈 분들과 함께하여 주시어서 아버지 그 고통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또 회복 중인 성도들과 함께하여 주시어서 속히 낫게 하여 주시고 또 여러 가지 선택의 기로에 놓인 또 성도들과 함께하여 주시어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인도하심을 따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러나 그 모든 것에 예수님과의 관계가 먼저 올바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앞에 먼저 감사와 영광을 돌리며 그 모든 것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 그렇게 하나님과 가까이 함께 동행하며 살아가기를 원하고 바라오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